지난 시간 우리가 만났던 블록을 잠시 떠올려 보자. 참여자 모두가 진실된 거래로 인정한 블록은 해시값이란 튼튼한 연결고리로 이어져 쓸모있는 블록체인으로 탄생하지 않았던가. 그런데 원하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 아닌 특정 기업들이 참여하는 블록체인이 있다고 하는데, 어허, 대체 그곳은 얼마나 쓸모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가 보자. 먼저 그동안 우리가 살펴봤던 블록체인은 공공의 거래를 위한 퍼블릭 블록체인, 말 그대로 제한 없이 모두가 참여해 같은 거래 내역을 공유하고 네트워크에 기여하면 가상화폐를 보상받는 시스템인 것. 그런데 특정 기업이나 기관이 모여 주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만든 블록체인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프라이빗 블록체인 되시겠다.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허가받은 기업들만 참여해서 데이터를 읽거나 생성할 수 있고 거래 검증 역시 이들만의 합의로만 이루어진다. 또 기업들이 공통의 비즈니스 목적을 갖고 참여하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기여하려는 경쟁 없이 필요한 서버를 자발적으로 투자한다. 그래서 보상으로 주는 가상화폐도 필요 없다는 말씀. 아니, 그런데 특정 기업들이 데이터를 만들고 검증한다면 과연 믿을 만한 정보일까? 해킹의 위협은 없는 걸까? 자, 한번 public PC 몇천 대와 private PC 수십 대의 보안성을 놓고 생각해보자. 혹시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인 프라이빗 블록체인의 보안이 취약한 걸까? 결론은 no no no. 사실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기업이 서버 자체에 준수해야 하는 보안 레벨이 높기 때문에 각각의 서버가 해킹당할 우려가 적다는 말씀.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은 수로도 안전한 블록체인 데이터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 걸까? 잠시 상상해보자. 마트에 가서 어묵을 하나 집어들었는데 대체 이 동그란 어묵의 원산지는 어디인지 궁금하지 않겠는가? 혹시 오염된 바다에서 잡은 생선으로 만든 것은 아닌지 걱정이 훅 밀려오실 터.
그런데 어묵 유통 과정에 블록체인을 활용하면 원산지부터 생산 공장, 가공 및 판매업체 등 모든 유통 이력을 블록체인에 저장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 원산지 확인은 물론 생산일, 유통기간 등의 정보가 공유되면서 위변조의 위험도 적어진다는 말씀. 이로써 기업들은 보다 투명한 유통망 관리가 가능하고 소비자들은 안전하고 좋은 품질을 누릴 수 있게 되니 기업과 소비자 사이에 신뢰는 더욱 높아지지 않겠는가. 이렇듯 비즈니스에서 신뢰는 엄청난 부가가치를 주는 것. 기업들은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유통뿐 아니라 금융, 물류, 제조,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하고 있는데, 특히 날이 갈수록 방대해지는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의 신뢰를 쌓는 것만큼 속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한 이슈. 그래서 기업들은 블록체인 속도 향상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국내의 한 기업이 거래들을 묶어서 거래 처리 속도를 높이는 accelerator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속도를 10배 이상 올렸다고 하니 프라이빗 블록체인, 그거 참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기술 아니겠는가. 비즈니스에서도 신뢰를 무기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블록체인. 이 네모난 블록이 세상에 어떤 혁신을 만들어갈지 너무너무너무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알면 알수록 믿을 수 있는 블록체인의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에서도 봐요. 꼭이요, 꼭!